렌즈 없이 거울을 사용하여 열을 최대화하는 방법은 반사와 집광의 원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적절히 배치하여 열원 예, 태양광을 특정 지점으로 집중시키면 높은 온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를 구현하는 방법입니다. 1. 포물면 반사 거울 사용. 원리, 포물면 반사 거울은 모든 빛 또는 열에너지를 초점에 집중시킵니다. 적용 사례. 태양열 집광기, 포물면 형태의 거울로 태양빛을 모아 특정 지점을 고온으로 가열. 효과, 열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한 곳에 모으기 때문에 렌즈 없이도 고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2. 다각형 거울 배열 헬리오스탯. 원리, 여러 평면 거울을 특정 각도로 배치하여 빛을 한 지점으로 반사. 구현 방법. 열원이 되는 빛의 방향을 계산합니다. 거울의 각도를 조정하여 모든 반사광이 하나의 초점에 모이도록 설정. 효과. 큰 면적의 빛을 모으는 데 유리. 주로 태양열 발전소에서 사용. 3. 다중반사 시스템. 원리, 빛을 여러 번 반사시켜 열을 점진적으로 축적. 적용 방법. 내부가 반사율이 높은 거울로 구성된 박스형 구조물을 설계하여 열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유지. 열이 축적되는 부분에 금속판이나 흡수체를 배치하여 온도를 증가시킴. 4. 재료 선택. 고반사율 거울. 알루미늄 또는 은 코팅 거울을 사용하여 빛 반사율을 90% 이상으로 유지. 내열성 소재. 반사 거울이 고온에서 변형되지 않도록 내열성이 우수한 재료를 사용. 5. 주변 환경 제어. 단열 및 열 손실 방지. 열을 모으는 초점 지점 주위에 단열재를 배치하여 열 손실을 줄임. 정확한 초점 유지. 열원의 방향이 변하면 거울의 각도를 미세 조정해 초점이 유지되도록 설계. 적용 사례. 태양열 요리기, 포물면 반사 거울을 사용하여 태양빛을 한 지점에 모아 음식을 조리. 집광형 태양열 발전, 대형 포물면 거울을 활용해 고온의 증기를 생성, 발전에 사용. 열 가속 테스트, 특정 물질의 내열성을 실험하기 위해 집중된 열원 사용. 렌즈 없이 거울만으로도 효율적인 열집광이 가능하며 설계와 반사율 최적화가 성공의 핵심입니다.